싹사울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야, 저거 멋있네.
멋지죠?
야,
자, 자, 여기야. <laughs>
야, 아주 뿌리가 아주 그냥.
멋지죠? 끝내주죠?
아이고, 어르신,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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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세가 많으신 것 같은데.
이백.
이백?
예.
이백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아?
예, 좀 했지, 근데.
어?
자기는
어.
사실 이 다른 나무는 이거 원년으로 보면 나이를 알 수, 되는 그런 거 없어요.
예, 예. 그니까.
알 수가 없어요.
За энэ нөгөө нэг дагийн хүн шаталж явдаг гэсэн шүү дээ. Одоо ингэж явах бол ингэж доош яваад ингээд ингэ явах юм аа.
그리고 이제 이거로 표시가 됩니다.
Яг харагдаж байгаа.
예.
다른 나무들은 이제 쭉 뿌리가 내려가는데 이 싹사울 같은
음. 예. 예.
Энэ ч гэсэн бас ингэж шатал.
경우는 이제 계단처럼 들어가요.
음. 음.
이렇게 자랐다가 이제 지면에 물이 있으면 쭉 이렇게 하다가 물이 없으면 자기가 저절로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음. 음. 내려간다. 음. 음.
Чи салхи аваа яв.
그리고 오월 십, 이십일에 꽃이 피고 종자가 달려, 달려가지고 구월까지는 그대로 있어요.
네.
Тэгээд дэврийн гол үр нь.
구월에 종자가 달리는가 봐요.
음.
이제 사진 보여.
온돌이에요? <laughs> 뜨끈뜨끈해요?
어우.
엉덩이가 주물르긴
아유, 뜨끈뜨끈하네. 모래 찜질네. 야, 좋네.
이 염이 관절염이 여기 오면 없어져요.
관절염이 없어져요.
예, 진짜로.
아, 나이가 꽤 되어 보이네요.
어제 그 친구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거의 구십 퍼센트가 늙어가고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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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종자
아, 종자, 예, 예, 예.
Цагийн замбар дэвүүр үр гол нь үр нь байгаа.
예,
таван дэлбэтэй дэвүүртэй.
중간에 이렇게 보이죠?
예,
옆에 날개가 있고 그 중간에 종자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는 한복 засаг дарга шиг байна.
아, 이게 낙타똥이에요? 어, 낙타똥은 동글동글하네요.
동글동글.
음, 이것도 잘 타요?
아, 엄청 잘 돼.
어, 엄청 잘 타요.
응. 아하.